오빠, 우리 잠깐 쉬어요.
그래요. 새소리 나는 거 보니 많이 힘든가 보군요.
섹시 하지 않아요?
전혀? 정말 많이 힘든가 보군요. 이 기분 그대로 청계산 정상에 도착한 소감 한마디 부탁해요. 삼, 이, 일.
아주 섹시해요. 아항.
청계산 정상에 왔으니 인증샷은 찍고 가요.
그래요.
지금 그 기분 그대로 섹시하게 가능할까요?
이렇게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유의 여신상 같습니다. 찰. 칵.
서프라이즈 선물 타임! 하나만 골라봐요. 샤랄라랄라랄라라 랄라리요 라라라.
어떻게 하나만 골라요? 흑, 흑, 시로. 시로 다 먹고 싶어요.
어휴. 돼지 같은 년. 밥이나 먹으러 가요.
반찬 속에 들어갑니다. 김치, 미역줄기, 고사리나물, 무청무침, 양파무침, 무생채, 해초무침, 콩나물무침, 쌈채소까지. 어머, 우렁 쌈장, 보글보글 바글바글 된장찌개, 요있네 대패 삼겹살.
자, 식사 할까요? 로즈씨는 드시기만 하세요. 제가 노릇, 노릇하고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불판에서 어서 꺼내줘요. 대패 삼겹살. 후, 후. 살려줘요, 대패 삼겹살.
로즈씨를 위해서 입이 찢어지도록 한 쌈 싸드리겠습니다.
저 입 작은 여자란 말이에요.
쑤셔 넣으십시오. 로즈씨를 위한 내가 만든 나만의 레시피 메뉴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자, 레시피 들어갑니다. 여기 있는 반찬들을 다 넣어주고 우렁쌈장 한 스푼, 고추장 한 스푼, 뭔가 빠진 것 같은데. 어머, 이게 빠지면 안 되지. 내 사랑 두 스푼.
저의 뜨거운 사랑을 한 입 가득 드셔보세요. 로즈씨와 오늘의 만남을 기억하며 마음을 전해봅니다.
에이씨. 에이씨.
자욱하게 낀 안개 때문에 풍경은 보이질 않았지만 덕분에 풍경보다 그대의 미모에 더 집중할 수 있었어요. 우리의 사이를 저 풍경이 갈라놓을 순 없으니까요.